자, X라인 그렸고요. offset 간격은 110, 도넛 안쪽 지름은 0, 바깥쪽 지름은 10. 자, 하나 그려주고요. 자, 또 안쪽 지름은 0, 바깥쪽 지름은 20짜리. 자, 또 안쪽 지름 60에 바깥쪽 지름 70짜리를 하나, 두 개 바퀴 그렸고요. 자, 뼈대에 해당되는 보조선들 생성할 건데 XL, angle, reference 수평인 선 선택을 하고, 자, 시계 방향으로 110도 돌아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10. 자, layer 바꿔줬고요. 자, 또 XL, angle, reference. 자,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으로 70도 틀어져 있어요. 마이너스 70 엔터. 자, layer 바꿔주고 offset 간격은 50, XL. 자, 먼저 offset 간격을 50만큼, offset 50만큼 띄워놓고, 자, 그 자리에서 45도 XL, angle, 마이너스 45. 자, 교차점에 맞춰서 X라인. 자, 여기가 110도 치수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가 70도 표현되어 있는 부분. 자, 또 여기 45도. 전체 offset 간격 50 위치고요. 자, 위로 offset 19 올라갔어요. 교차되는 부분에서 30만큼 갈 거고, XL.
30만큼 갔고요. 자, 거기서 offset 10만큼 내려오고, 자, 그 자리에 서클 반지름 10짜리 하나 그려줬어요. 자, 또 거리가 10만큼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치수 수치 넣어서 라인 그리는 걸로 한번 보고요. 자, PL 점 시작점 클릭하고 W 엔터, 폭은 시작 폭 2mm, 끝나는 폭 2mm. 자, 해서 여기까지 갔어요. 교차점 클릭해주고, 자, 또 라인으로 이어가죠. 그대로 이어서 라인. 자, 그 다음에 아크예요. A 엔터. 아크 옵션은 second point S 엔터. Second point는 시작점과 끝점만 아니면 중간도 좋고요. 아무데나 클릭하셔도 되세요. 클릭하고, 자, 끝점 클릭해주고 다시 L 엔터, 라인 거리 10만큼 갔어요. 자, 또 polyline PL 시작점 클릭하고 W 엔터, 시작폭은 3mm, 끝나는 폭도 3mm. 자, 또 PL 시작점 클릭하고 W 엔터, 시작폭은 4mm, 끝나는 폭도 4mm. 자, 또 PL 시작점 클릭하고 W 엔터, 시작폭은 2mm, 끝나는 폭도 2mm. 자, 필요 없는 X라인들 제거하고요. 자, 보조선에 해당되는 부분들 다 제거했어요. 자, offset 간격이 10. 자, 요 라인은 헷갈리니까 제거했다가 다시 만드는 걸로 하고요. Offset 3mm. 자, 여기는 solid로 채울게요. SO 엔터.
자, 또는 지금 세로로 solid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가로로 우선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SO 엔터, 가로 방향으로. 자, 또는 SO 자, 이렇게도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자, 또 필요 없는 선들 제거. 자, X라인이 XL, angle, reference. 자, 가로선 클릭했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100도, 100 엔터. 자, 필요 없는 선들 제거하고 이번에는 이 X라인의 수직인 90도를 이루는 X라인을 생성을 할 거고요. XL 엔터, A 엔터, R 엔터 클릭하고 90 엔터. 자, 이 자리에서 offset 15씩 5mm씩 offset 했고요. PL로 PL 시작점 클릭, W 엔터. 자, 시작폭 1mm, 끝나는 폭 1mm.